전남 고흥군에 위치한 팔영산 편백 치유의 숲은 천혜의 자연 경관과 전국 최대 규모의 편백숲을 자랑하는 국립공원입니다. 이곳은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증진할 목적으로 다양한 환경 요소를 활용할 수 있도록 조성한 산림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 회복은 물론 자연이 주는 햇빛과 바람, 경관, 향기를 보고 느끼면서 스트레스도 줄이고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심신의 회복과 휴양, 생활습관 개선 등 체력과 면역력을 길러주는 여러 체험형 프로그램을 경험해보고 이색적인 숲속 경관도 체험해볼 수 있는 팔영산 편백치유의 숲을 광남일보 ITV가 방문했습니다. 치유의 숲은 산림의 다양한 환경 요소를 활용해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증진할 수 있도록 조성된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산림치유 지도자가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그 효과를 평가할 수 있는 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산림치유란 숲의 다양한 환경 요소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활용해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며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회복시키는 활동을 말합니다. 숲에는 피톤치드, 음이온, 소리, 햇빛, 바람, 경관, 향기, 식물 등 다양한 치유 인자가 있습니다. 산림치유의 대상은 환자뿐 아니라 심신회복과 휴양, 생활습관 개선 등 건강한 삶을 원하며 숲을 찾는 모두가 대상입니다.
여기는 팔영산 편백치유의 숲 편백치유센터입니다. 이곳은 2018년도 조성된 곳으로 이 숲은 팔영산의 편백숲은 1980년대부터 약 4년 동안 편백숲을 조성하였고요. 한솔제지에서 나무를 심었습니다. 120만 그루의 편백나무들이 조성되어 있으며 이곳은 100헥타르 면적의 편백치유센터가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의 바로 뒤쪽에 있는 시설은 건강증진센터로 산림치유 지도사가 항시 있으면서 여기 팔영산을 느끼게 해주는 곳으로 노르딕 워킹이랑 풍력 등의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산림의 녹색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마음의 안정을 줍니다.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계절감은 자연스럽게 주의력을 집중시켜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피톤치드는 나무가 해충과 상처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생성하는 물질입니다.
파이톤과 사이드의 합성어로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숲속 공기 중에 퍼져 있는 휘발성 성분이 인간의 후각을 자극해 마음의 안정과 쾌적감을 줍니다. 음이온은 산성화되기 쉬운 우리 몸을 중성으로 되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산림의 호흡작용, 토양의 증산작용, 그리고 계곡이나 폭포 주변과 같은 자연 환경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숲에서 들리는 소리는 인간을 편안하게 하고 집중력을 높여주며 백색 소음과 비슷한 안정감을 줍니다. 계절마다 소리의 특성이 다른데 봄의 산림 소리가 가장 안정적인 특징을 보여줍니다.
여기 오니까 냄새도 좋고 너무 공기도 맑고 좋아요. 전에 한번 왔는데 우연치 않게 왔는데 너무 좋아서 아들하고 며느리 손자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산림의 햇빛은 도시보다 유해한 자외선을 잘 차단해 오랜 시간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햇빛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우울증을 예방하거나 치유하는 데 쓰이고 비타민 D 합성에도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고 세포의 분화를 돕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숲에서의 생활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체력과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단체 활동을 통해 인간관계를 향상시키고 아토피, 천식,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장점을 갖춘 고흥 팔영산 편백 치유의 숲에서 광남일보 ITV가 전해드렸습니다.